자 오늘은 3강 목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번째 예제 1번입니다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죠 자 본문 보겠습니다 to the uh, student council 에서 네 편지 형식으로 쓰고 있네요 네 student council 하면은 네어 학생회가 되겠죠 학생회 그렇죠 여기에 보내는 그런 편지 글입니다. We are the members of the 11th grade band. 그죠. 우리는 네, 멤버입니다. 그죠. 구성원이죠. 네, 11th grade. 네. 고2가 되겠네요. 고2 밴드의 멤버들입니다. 그죠. currently, 자, 현재. 그죠. 자, 지금, since we have no practice room of our own. 그죠? 우리는 no practice room. 네, 연습실이 없습니다. 우리들 것만이. We have to practice twice a week in the multi-purpose room. 그죠? 우리는 해야 합니다. 네, 일주일에 두번 정도 네, in the multi-purpose. 네, 다목적이죠? 네, 예, 다목적실에서, 그쵸? 어, 일주일에 두번 연습을 합니다. For the past two weeks. 지난 2주 동안, the band practice has been cancelled. 그쵸? has been cancelled. 그쵸? 취소되었습니다. 그죠? 왜냐? 그죠. 다른 그룹이 needed to use the room. 그죠. 그 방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네, 취소가 되었습니다. Since the band tournament is only one month away, we are asking to be the only group to use the multi-purpose room after school for this entire month. 그죠. Since는, 네. 그래서는 때문에의 뜻이 되겠죠. 그렇죠. 밴드 토너먼트, 밴드 네, 토너먼트 경기가 네, 이제 곧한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네, 우리는 네, 부탁을 드립니다. To be our only, one, only group. 그렇죠. 유일한 그룹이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얘기죠. To use multi-purpose room. 이 다목적실을 사용할 수 있는 네, 유일한 그룹이 되기를 원합니다. After school for this entire month. 네, 이번, 어, 이번 달에 네, 계속 방과 후에 연습을 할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기를 원합니다. Principal Copper has said that e n t i r e student council must vote on our proposal. 그죠? 프린시퍼 하면 교장이죠. 네. 코퍼 쿠퍼라는 교장 선생님이 이야기하기를 그 전체 이 학생회가 네, 반드시 보츠 하면은 네, 투표하다라는 뜻이죠. 네. 투표 해야 한다. 네. 우리의 어떤 프로포절 하면은 어떤 뭐 제안이나 네, 혹은 뭐 어, 신청 같은 거, 안건을 내놓는 걸 이야기 하겠죠. We hope that you will understand our situation and vote in our favor. 어, 그쵸? 우리는 바랍니다 당신이 네, 우리의 situation 상황이자 상황을 이해하고, 네, vote in, fa in our favor 하면 네, 찬성의. 네, 혹은 뭐, 어, 누구누구에게 네, 유리하게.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찬성의 쪽으로 네, 투표를 해 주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sincerely 치어 uh, 글을 마치고 있죠. The 11th g r a t band 그렇죠. 11학년 밴드가 그렇죠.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 중간에 직접적으로 그래 목적이 나와 있죠. 뭡니까? 네. 정답 5번이죠. 다목적실 단독 사행에 대한 학생의 협조를 구하려고. 네. 정답 네, 5번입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음 2번 보겠습니다. As a recent college graduate, I am very excited to move forward with my career in marketing and gain additional experience in a food sales environment especially. 아, specifically, 그죠? 네. 어, 자, as는 모모로서의 예, 자격을 나타내겠죠. 네, 최근에 대학을 네 졸업한 네 graduate 하면 졸업생이죠, 명사로. 네, I'm very excited. 나는 매우 네, 굉장히 어, 아주 신납니다. 아주. 어, 즐겁습니다. 라는 얘기죠. 네, to move forward. 앞으로 나가는 거죠. With my career. 하면은 나의 어떤 직업이나 혹은 네, 경력이 되겠네요. 그죠? In marketing. 마케팅에서의 나의 경력으로 나아가기에 네, 매우 흥분이 됩니다. 즐겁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리고 뭐? Gain additional experience. 네. 추가적인 그런 경험을 네 얻게 되어서 매우 기쁘다라는 얘기죠. In food sales environment 그렇죠. 특히 네네 네, 세부적으로는 어떤 내용입니까? 네 food sales 어떠한 어 식품 판매 환경에서 네 추가적인 경험을 얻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된다라는 얘기죠. I have heard wonderful things about your company and would love to join your team 그렇죠. 나는 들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것들을 들었습니다. 뭐한 겁니까? Your company. 당신의 회사와 어 회사에 대해서 아주 훌륭한 것들을 듣고. 네. 그리고 나는 would love to 하면 뭐, 뭐 하고 싶다라는 얘기죠. 당신의 팀에. 아, 네. Join. 합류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Why my prior experience has been in retail. 그죠. 네. 여기서 why는 내 웬의 의미가 되겠죠. 나의 어 이전, 네 이전의 경험이 네 리테일 하면은 소매겠죠, 네, 네 소매상에서의 경험, 네 있었 있었고 그죠? I have always wanted to move in the direction of food sales. 그죠? 나는 항상 네 원합니다, to move 네 계속 이동하기를 원하는 것이 되겠죠, in the direction 네 방향이 되겠네요, 그죠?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랍니까 네, food Sales 하면은 네, 식, 식량 판매, 식품 판매에 계속해서 나아가기를 원했습니다. 되겠죠. My volunteer experience has allowed me to work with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and I know how much they appreciate your company's contributions to the local charity. 네, Volunteer 하면은 네, 자원봉사가 되겠죠? 나의 자원봉사 경험은 네, 하게 해 주었습니다. 내가 무엇 하도록 네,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from all works of life. 그렇죠? 어떤 각계 각층의 사람들로부터 네, 일하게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되는 것을 네 허락해 주었다 하게 해 주었다는 얘기죠 And I know. 그리고 나는 압니다. How much they appreciate your company's contribution? 그렇죠. 얼마나 많이 그들이 appreciate? 네 감사하다라는 뜻이죠. 당신 회사의 contribution 기여, 네 공헌 이런 뜻이겠네요. 그렇죠. To the local charity. 어떤 어 charity 하면은 여기서뭐 기부 단체 자선 단체 정도가 되겠네요. 지역에 있는 자선 단체에 예, 네, 당신 회사의 공원에 감사하고 있다는 걸 그들이 얼마나 많이 감사하고 있다라고 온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if i hired as a member of your marketing department 그죠? as는 네, 만약 뭐라면 이 되겠죠? 네, 여기서 네. if i 워 하이어드가 되겠네요. 내가 만약 네 무엇으로서 그 멤버로서 당신 마케팅 부서의 멤버로서 고용이 된다면 그렇지 그렇게 되면. 네, my goal would be to get new clients and to ensure that current uh, customers continue to feel excited about their purchases. 네, 나의 목표는 네, 무엇이 될 겁니까? to get new clients. 새로운 고객을 얻어오는 것이고, 네, e n s u r e 네 확실히 하는 것이죠. 무엇을? 네, c u r r e n t 하면 현재의 현재 있는 그런 고객들이 네, 계속해서 느끼게끔 만드는 것이죠. 네, 기분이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뭐에 대한 겁니까? 그들의 purchase 네, 구매가 되겠죠. 당신 회사의 물건을 구매함으로써 네, 계속해서 즐거움을 느끼도록 네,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나의 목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식품 회사의 신입 사원 모집에 지원하려고. 네, 정답 2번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